안녕하세요. 골프 연구가 정용호입니다. 동네 아저씨의 잔잔한 골프 토크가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세련되고 보기 좋은 영상들이 말 그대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분별하고 무책임한 내용들을 여러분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인간지능, 주로 저의 경험과 학습을 바탕으로 골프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눠보고자 합니다. 인간지능 골프톡, 골프리톡 타이틀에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다 넣어봤습니다. 골프 프리 톡, 골프리톡. 구독과 좋아요도 좋지만 관심 먼저 부탁드립니다. 그럼 곧 만나요.